안녕하세요. 헬렌입니다. 오늘은 강식당에 김치밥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명 김치밥 피오쓰입니다. 피오가 만들어서 이런 메뉴명으로 만들어집니다. 재료는요, 식용유, 간장, 참치액, 원당, 고춧가루, 모짜렐라 치즈, 김치 자른 거, 파 썰어 놓은 것 준비했습니다. 강식당 김치밥 만들어 보겠습니다. 예. 식용유 한 두 스푼 정도 이렇게 넉넉하게 예. 예, 넣어주고요. 파 삼분의 일 컵 정도 넣어주세요. 저는 어, 일 인분 기준으로 만들고 있어요. 가정에서 쉽게 따라할 수 있도록 일 인분 레시피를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파기름을 먼저 내주는 거예요. 예, 파에서 이렇게 고소한 냄새가 이제 올라오고 있고요. 이제 이렇게 파가 이렇게 노릇노릇 익기 시작하잖아요. 네, 이때 예, 김치를 넣어주겠습니다. 김치 백 그램입니다. 예, 김치를 섞기 전에 간장, 원당 한 스푼 넣어주겠습니다. 이제 간장이 바글바글 이렇게 끓어야지 불맛이 나거든요. 그래서 이제 간장과 이제 섞, 이제서 섞어주는 거예요. 김치가 어느 정도 이렇게 볶아져야지 밥이 맛있, 맛있어요. 그래서 이제 조금 더 볶아주도록 할게요. 김치가 이제 어느 정도 볶아지면 여기에 고춧가루 한 숟가락 넣어주겠습니다. 네, 고춧가루를 넣으니까 이제 수분이 흡수돼서 네, 이제 이런 상태가 되죠. 밥을 볶기에 딱 좋은 그런 상태예요. 파기름이 이 김치볶음밥에 이렇게 맛있는 맛을 내주지만 그래도, 어, 저는 더 좋은 맛을 이렇게 알기 위해서 이 참치액을, 어, 한 숟가락 넣어주겠습니다. 원 큰술 넣어줬어요. 그리고 밥 한 공기 넣어주겠습니다. 불을 좀 줄이고요.
예, 이 후라이팬을 계속 사용하면 어, 이따가 볶고서 안 떨어질 것 같아요. 후라이팬을 바, 바꿔서 이제 이렇게 눌러 주겠습니다. 밥을 펴주세요. 네, 여기에 이제 모짜렐라 치즈를 얹어주세요. 듬뿍 얹어주면 맛있겠죠? 그리고 뚜껑을 덮고 모짜렐라 치즈가 어, 녹을 때까지 기다려 주겠습니다. 네, 어, 치즈가 다 익었죠? 네. 불을 꺼주시고요. 네, 접시에 담아 볼게요. 음. 접시에 담아 줄게요. 그래서 반을 덮어주면, 네. 음. 네. 김치밥. 네. 살짝 누룽지도 늘었어요. 네. 음. 김, 김 얹어주시고요. 사이드 디시로 네, 콘 샐러드도 넣겠습니다. 이렇게 강식당 김치밥 완성했습니다. 오늘 영상 어땠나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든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계속 제 영상을 보기 원하시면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헬렌의 키친입니다.